했습니다. 씨티 하나증권 한국은행이 금리를 동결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러시아나 중국이나 캐나다는 금리를 내릴 것으로 지금 전망을 받고 있습니다. 이것처럼 씨티와 하나증권이 한국은행이 금리를 동결할 거다, 이렇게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사실상 한국은 한계 기업과 한계 가계가 넘쳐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리를 동결하고 빨리 금리를 인하하는 그러한 추세를 만들어내지 않으면 안 된다. 아주 심각한 정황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에, 쿠키뉴스에서 전하고 있는데요. 하나증권 십삼 일 금통위서, 네, 내일이죠. 내일 금통위서 금리 동결을 예상을 어, 한다. 네, 이렇게 에, 의견을 어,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살얼음판 같은 에, 자금시장 분위기는 에, 여전하지만 네, 연초 발행 실적을 보면 고비는 넘어가는 모습이고 물가는 여전히 높고 연준은 긴축을 이어나갈 것을 에, 명확히 한 상황이기 때문에 네, 한은이 연속 인상을 에, 단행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예상하는 에, 그러한 다른 증권사들도 있고, 에, 그리고 예, 지금 예, 하나증권 김상훈 에, 연구원인 금리 동결, 에, 금리 동결 및 인상 소수 의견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대출 규제 완화가 에, 있었는데 그 이후에는 모두 금리를 인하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정상적인 과정이다라면은 이제 금리를 인하하겠지만 지금 미국 연준이나 미국 바이든 정부가 정상적이지 않아요. 네, 근데 과연 한국은행이 정상적인 판단을 할까? 네, 그동안도 계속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에, 가계 그리고 기업을 아주 한계로 만들어 어, 왔어요. 에, 그런데 이러한 부분들이 과연 에, 정상적으로 먹힐까? 이러한 부분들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고요. 네, 씨티도 한국은행이 일월 금통위에서 삼 점 이오로 동결한다. 네, 금리 인상기를 끝낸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씨티는 한국은행이 네, 기준금리를 동결할 것으로 전망하고 최종금리도 삼 점 이오에서 마무리할 것으로 내다봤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한은이 최종금리가 삼 점 이오일 확률은 육십 퍼센트다, 삼 점 오오일 확률은 사십 퍼센트라고 에, 밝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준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이 에, 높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네, 그런데 이제 과연 에, 이 냉정하게 시장을 바라볼 것인가? 에, 저는 이 지금 우리나라 분위기가 국민들도 이제 한계 상황에 왔어요. 한계 상황. 네, 그러다 보니까 예, 국민들도 금리를 내려라라고 계속 목소리를 내고 있고 그러한 정황이다라는 거죠. 여당까지도 은행들의 예, 금리를 예, 폭리를 예, 규탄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는 정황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상 예, 소수의 이 엘리트들에게 맡긴 문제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국민들이 냉정하게 실물 경제를 파악해서 평가를 해야 되는데, 일본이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하고 예, 중국이 금리를 내리고 러시아가 금리를 내리고 캐나다도 금리를 내린다라는 이유는 뭐냐면 가장 중요한 게 자국 상황, 상황이에요. 자국 상황. 네, 자국의 예, 기업과 가계의 상황인데 우리나라는 계속 금리를 올리게 되면은 국민들 다 죽어나갑니다. 은행만 계속 예, 배를 불리고 있는 그러한 정황인데, 이러한 부분들에서 정치인들이 쇼하면서 좀 늦은 감이 있어요. 쇼하면서 지금은 은행을 규탄하고 있는데 너무 늦은 거예요. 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예, 인생을 포기하고 있고 많은 가계와 기업이 무너진 다음에 네, 완전히 경제가 붕괴되기 직전에 너무 늦었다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고, 이 지금 내일 금리 과연 동결로 해가지고 우리 지금 이 경제를 경착륙을 시킬 것인가, 아니면은 또 금리를 올려가지고 벼랑 끝으로 가계와 기업들을 몰아갈 것인가. 이 한은의 이창용, 네, 아이엠에프 간부 출신이에요. 아이엠에프. 그래서 아이엠에프가 항상 고금리 정책 그리고 기업과 가계들을 무너뜨리면서 결국에는 투기 자본의 모습들을 보여왔는데, 명확하게 판단해야 된다. 그리고 정치권에서도 이 소수 경제 엘리트들의 말을 들을 게 아니라 전체 국민들의 의견을 들어가지고 현명한 판단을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